안녕하세요. 스코틀랜드 정치 현황입니다. 자, 오늘은 스코틀랜드 지역구 비례대표 정당 지지율 및 의석 예상치입니다. 자, 중도좌파인 SNP는 스코틀랜드 독립을 지지합니다. 52%로 72석, 중도우파며 영국 연합주의인 보수당은 20%인 24석, 중도좌파이며 영국 연합주의인 노동당은 17%, 중도좌파이며 좌익이며 스코틀랜드의 독립을 지지하는 녹색당은 3%, 중도이며 중도좌파 영국 연방주의를 주장하는 자민당은 6%, 기타 정당 무소속 2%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집권 SNP가 32%에서 26% 차로 빠지면 48석 차로 절대 우세를 48석 차 절대 우세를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코틀랜드의 자치의회 전체 의석수는 129석이며 스코틀랜드 자치의회 과반 의석수는 65석입니다. 자, 다음은 스코틀랜드 분리독립 찬반 현황입니다. 찬성한다 52%, 반대한다 48%, 그래서 찬성한다가 44% 차이로 우세합니다. 조사기간은 패널 베이스로 조사기간은 1월 19일부터 22일까지, 표본 크기는 1059명입니다. 자, 유럽 전역을 휩쓰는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안정적인 정부하에서의 단호한 조치를 원하는 여론이 커진 가운데 중앙정치로부터 멀리 떨어지려고 하는 쪽인 스코틀랜드의 분리독립 여론은 사태 초중반이 오히려 훨씬 더 강해지며 사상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그러나 백신 배부가 이루어지고 브렉시트 절차가 마무리되며 코로나 사태가 계속 악화되면서 미묘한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스코틀랜드 여당인 SNP와 영국 여당인 보수당이 다양한 부분에서 충돌하고 있는 상황에서 SNP의 자체 지지율은 매우 높은 편이나 최대 목표인 독립 여론에서는 호불호가 갈리고 있는 것입니다. SNP가 친 EU 분리주의 좌파 정당의 특징을 가지고 수년간 집권하며 지지 기반이 매우 탄탄하게 되지만 독립 여론을 녹색당 지지층을 제외한 유권자에게서 대대적으로 확대시킬 정도는 아닌 것으로 분석됩니다. 다른 한편으론 우왕좌왕하는 것으로 보이던 보리스 존슨 내각과 달리 니콜라 터스전 자치정부의 코로나 대응이 스코틀랜드 시민들 사이에서 높게 평가하고 있는 데다 전 당수이던 알렉스 세먼드 성범죄 혐의가 전부 무죄 판결을 받으며 추가적인 악재가 해소된 것도 SNP의 지지율 고공행진에 부분적이나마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니콜라 터스전 자치정부 수반은 5월 6일 치러질 스코틀랜드 자치의회 선거에서 과반을 재확보할 경우 독립투표를 재추진할 것을 공언했습니다. 그러나 보리스 존슨 영국 총리가 독립투표는 세대당 한 번 정도만 치러야 한다고 선언한 만큼 독립파 스코틀랜드는 압도적인 승리를 통해 영국 의회에 스코틀랜드에 대해 독립 여론을 강조하는 것을 목표로 할 것으로 보입니다.